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우선 제 말투가 느리고 버벅거리기에 이 배속을 해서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고요. 니오 관련 기사가 씨엔테크포스트 닷컴에 올라와서 촬영을 합니다. 어, 어떤 기사냐면은 어, 니오가 이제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누구랑? 베이더우 내비게이션과. 왜 했냐? 어, 차량 어, 위치를 더 명확하게 어, 포지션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 겁니다. 구월 이십사일 날 올라온 기사입니다. 지금 어, 베이더우가 이제 뭔지 어, 처음 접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중국판 GPS 베이더우 다섯, 오십오 번째 위성 발사 성공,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국이니까 네, 지금 가능할 정도죠. 엄청납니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지피에스와 맞짱 중 베이더우 올해 산업가치 창출 육십팔조 원, 이렇게. 그리고 네, 위키백과에도 이제 내용이 이렇게 대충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베이더우가 지금 어, coverage가 지금 아시아, 여기서 보면은 아시아랑 지금 오세아니아까지 어, 전체적으로 점점 늘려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지금 중국에서는 지금 결국에는 베이더우가 이제 어, 최고인지 모르겠지만은 뭐 그렇게 봐야겠죠. 지금 중국 쪽을 제가 뭐 정확하게는 어, 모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이런 식으로 또 검색해 보시면은 이런 내용이 이제 있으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공부를 해 보시면은 더욱더 좋겠고요. 저도 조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워낙에 새로운 것도 있고 모르는 게 많아서 저도 계속 계속 찾으면서 보면서 공부를 하면서 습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니오 사실 뿐만 아니라 다른 전기차들도 어, 계약을 뭐 하는 건지 아니면은 했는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도 제가 계속 알아보면서 어, 업데이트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하겠고요. 지금 여기 나온 거는 지금 베이더우 시스템이 지금 전 세계 백이십 개 내에서 사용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아까 제가 대충 봤는데 아이폰은 어, 이거를 사용을 할 수 없고요. 지금 삼성 폰은 되고 이제 중국에 있는 모든 폰들은 된다. 뭐 그런 식으로 봤던 것 같습니다. 그것도 뭐 제가 아는 정보가 있으면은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